창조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Genesis라는 것은 북극성을 말합니다. Genesis는 북극성입니다. 그래서 Genesis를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은 창세기라고 있는데 창세기를 Genesis 또는 Genesis라고 그래요. 왜? 만물 창조의 원리를 설명하기 때문에 그런 말을 썼습니다. 그래서 천지 창조의 실험을 해가지고 3분간에 끝났지만은 그 primary cause 또는 크리에이터 또는 조물주는 찾을 길이 없다는 거지. 거기서 숨어버린 거야. 어디서 숨어? 여기는 현상계, 예를 들어 현상계라고. 현상계는 물질 세계죠. 물질 세계만 보이고 primary cause는 어디로 숨어버리고 없다는 거지. 그래서 일시무시일. 그래서 그 primary cause는 when the primary causes created all kind of things 또는 phenomenal object 또는 phenomenal element 또는 created things, 그런 세계를 만들어 놓고 primary cause는 retreat backward, 거기서 후퇴했다는 거지. 그럼 후퇴가지고 어디에 있느냐? Primary cause는 하나의 소립자로서 existence예요. 그래서 소립자로서 존재한다 이 말이지. 완전히 없는 게 아니야. 왜냐하면은 온 세계는, 하늘과 땅의 모든 세계는 물질로 되어 있습니다. 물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지금 소립자가 증명하듯이 10의 마이너스 44승이다. 10의 마이너스 33 초 동안의 시간이죠. 요거는 사이즈. 그래서 이만한 존재가 소립자인데 소립자는 하나의 물질입니다. 소립자는 하나의 물질이에요. 물질인데 이 물질은 primary cause는 아까 저 천지 만물을 창조한 primary cause는 하나의 소립자로서 existent, 존재한다 이거죠. 그런데 현상계를 떠나서 존재하는 거예요. 요거는 현상계고 현상계를 에서 떠나서 존재한다 이거지. 근데 이와 같은 논리를 가지고서 일시무시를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만물은 물질로 되어 있다 하는 얘기를 한번 어원적으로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물질이라는 거는 시간도 물질입니다. 이게 시간, 타임. 타임은 물질이고, 광명, 라이트가 물질이고, 우리가 이제 정신이라고 그랬잖아요. 정신 또는 영을 말합니다. 이것도 전부 물질이에요. 이것도 물질이에요. 타임, 라이트, 영. 그 다음에 무슨 혼이라고 그러잖아요. 영혼, 혼. 이것도 전부 물질이에요. 이게. 물질은 matter입니다. 또는 physical thing. Physical thing. 이것이 전부 물질입니다. 물질이라는 걸 그러면 어떻게 증명하느냐? 광명도 물질, 시간도 물질, 그 다음에 영혼도 물질, 다 물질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서양 철학에서 종교다, 이념이다. 이념은 아이디어라고 그러죠. 이데아 세계. 또는 선이다, goodness. 이런 것도 전부 물질이라는 거지. 선하다는 것도 물질이야. 그러면 물질이라는 걸 어떻게 증명하느냐? 어원적으로 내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비읍, 시옷, 기읍. 이걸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뭐라 읽느냐면 국어학자들이 이걸 못 읽고 있어. 이것을 분석해가지고 왜 이렇게 썼는가, 이것이 무슨 뜻인가, 어원이 뭔가를 아는 국문학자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왜? 우리 훈민정음이나 한자의 어원을 밝히려면은 산스크리트 그 자체를 모르면은 번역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산스크리트 모르면서 훈민정음을 연구하고 한글을 연구하고 한글이 과학적이니 비과학적이니 얘기하는 거 다 거짓말입니다. 전부 거짓말이에요. 왜 거짓말이라는 걸 내가 이제 설명할게. 보세요. 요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빛깔. 이거 산스크리트 옥스퍼드 사전에 나옵니다. 빛깔나요. 왜 무엇 때문에 빛깔이라고 그러냐 이거요. 이거 빛깔. 아, 저거 때깔 좋다 그러잖아. 사람이나 물건이나 또는 수박이나 과실을 보면은 아, 그럼 때깔 좋은데? 그 때깔 좋다는 말 무슨 말이냐고. 어원적으로 내가 설명할게요.
때깔이란 말은요, 요 때, 깔. 때깔이란, 때는 따요. 만상의 본질을, 이렇게 쓰면 이게 따자예요. 이게 따자인데, 따는 만물의 본질을 말하는 거야. 뭐냐, the substantial nature of all kind of things 또는 essential nature of all kind of things를 갖다가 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따라는 건 뭐냐 하면은 내가 다시 설명할게요. 이 따라는 게 뭐냐 하면은 the substance입니다. substance라는 게 뭐냐 하면은 이게 물질이야. 이것도 물질의 본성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물질의 본성을 갖다 substance라고 그래. 그러면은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오늘날 철학과 또는 형이상학의 철학과 이념이다, 선이다, 이데아 세계다, 극락세계다, 천국세계다 하는 것들이 전부 물질이야.